안녕하세요, 뉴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alto's Odyssey. 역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게임의 설정이 가장 중요하니까 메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메뉴에는 설정이 이제 따로 세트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소리, 음악, 일시중지 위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목표는 게임에서 깨야 되는 도전과제 같아요. 언어는 많은 언어를 지원하고 있고요. 구글 플레이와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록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개발진 있고 메뉴는 이 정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오른쪽 상단에 작업실 한번 가볼게요. 광고 제거를 팔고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로 아이템 같은 걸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템플런하고 좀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오른쪽 하단에 플레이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캐릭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중요 이제 메뉴 같은 것들을 살펴봤고요. 이제 한번 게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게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작. 별다른 메뉴 없이 그냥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화면을 한번 터치하는 것만으로 이제 점프가 되네요. 그리고 화면을 꾹 누르게 되면 backflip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죽었고요. 런 끝냄이 있는데 런 끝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동한 거리 같은 것들이 이제 보드에 표시가 되고요. 이제 합계로서 이제 점수로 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홈으로 갈 수도 있고 이제 다시 시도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홈으로 가볼게요. 홈으로 가보면 그냥 처음에 들어왔던 메인 페이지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다시 시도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시작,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로 시작합니다. 이상으로 alto's Odyssey 게임 리뷰를 마치고요. 굉장히 조작감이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뭐 타격감이나 이런 건 비록 없지만 뭔가 모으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 RPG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더 재밌는 것 같고요. 약간 템플런이 생각나는, 약간 2D 템플런이 생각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뉴지였고요. 감사합니다.